소요리 문답 이십육 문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가? 그리스도께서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보호하시고 자기와 우리의 모든 원수를 막아 이기시는 것이다. 아멘. 자, 우리 아, 지난번에 이십삼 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가 되신다, 구원자가 되신다 그랬죠. 우리가 우리의 구원자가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는가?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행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제 선지자 제사장을 받고 오늘은 왕 봤는데 오늘 먼저 나눔을 짧게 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왕은 누구입니까? 한번 좀 조별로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뭐 우리나라 왕도 괜찮고 외국의 왕도 괜찮고 성경의 왕도 괜찮고 누구라도 괜찮습니다. 아, 내가 생각할 때 최고의 왕은 이 사람이다. 한번 아, 조별로 좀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좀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좀 잘 나눠보셨어요? 누가 제일 좋은 왕이었습니까? 세종대왕? 정조대왕, <laughs> 뭐 알렉산더 왕, 징기스칸, 성경에 오면 다윗 왕, 솔로몬 왕. 아까 제가 들으니까 어떤 분이 우리 남편 그러는데 최고입니다. 최고. 상을 드려야 되는데. <laughs> 자, 소요리 문답 이십육 문은 이렇게 대답하고 있어요. 이거 안 넘어가요, 목사님? 네. 이십육 문은 아, 그리스도께서 왕의 직분을 행하신 도대체 어떻게 행하시느냐? 우리로 하여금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며 보호하시고 모든 원수를 이기게 하신다. 이렇게 했는데요. 저 복종하게 하시고가 사실은 이제 번역을 조금 쉽게 한 건데 이제 정복하시고 이런 뜻이에요. 우리를 정복하고 우리를 다스린다. 우리를 정복한다는 건 뭐냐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빼내서 자기 나라 백성을 삼으신다 이런 뜻이에요. 원수의 나라에서 빼내서 자기 나라 백성을 삼으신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강한 자가 잡고 있으면 아무도 빼내지 못하잖아요. 누가 빼낼 수 있습니까? 더 강한 자가, 더 강한 자가 와서 빼내가지고 자기 백성 삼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 성, 소요리 문답이 생각하는 왕의 직분이란 건 정복과 통치예요. 내 백성을 삼고 다스리는 것. 그래서 그 결과는 뭐냐면 보호와 승리예요. 보호와 승리. 보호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것. 승리와 보호. 이게 왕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잘 감당하셨다는 것이죠. 성경에 실제로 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그렇게 나옵니다. 자, 아, 애굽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죠? 빼내죠.
빼내서 자기 나라 백성을 삼. 이게 진짜 정복이에요. 정복. 애굽이 강한 나라였잖아요. 아무도 자, 이 이스라엘 백성을 거기서 빼내주지를 못하죠. 애굽이 그 당시 최강대국이니까요. 근데 누가 빼내주세요? 하나님이 빼내주시. 이게 정복이에요. 정복해 주심. 빼내서 자기 백성을 삼아주심. 아무도 거기서 빼낼 수 없지만 더 강한 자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열 가지 재앙으로 그 땅의 왕과 신들을 벌하고 빼내시는 것이죠. 그리고 시내산으로 인도하세요. 여러분 이 그림이, 에, 그림 보이세요? 에, 나올 때는 노예죠. 그 다음에 나오면서 중간에 이제 보통 사람이 됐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제사장 예배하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내산까지 오게 되죠. 시내산에 와서는 이제 하나님의 통치, 이게 정복과 통치예요. 하나님이 나는 너희 하나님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과정, 그걸 보면 뭐냐면 정복과 통치라는 것이죠. 빼내서 다스리시는 거예요. 뭘로 다스리십니까? 말씀으로. 그래서 시내산에 주신 게 뭐예요? 십계명이요. 이거, 네, 십계명을 주시는 것이죠. 자, 우리 지난주에 십계명 축제를 했습니다만은 십계명 주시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네? <laughs> 이 말씀대로 살면 어떻게 해요? 승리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 원수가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도망가요. 너의 삶에 항상 승리가 따를 것이다 라고 주신 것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다스리시는데 뭘로 다스리시냐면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거죠. 이 말씀대로 행할 때 너희는 항상 승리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것이. 이 말씀대로 살 때 어떻게 해요? 보호를 받아요. 이 말씀대로 살 때 불뱀으로부터 온갖 재앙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되죠. 이게 하나님의 왕되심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가장 잘 구현해낸 왕이 있어요. 성경 역사에서. 이 하나님의 왕되심, 정복과 통치, 그리고 승리와 보호를 가장 잘 보여준 왕, 그게 누구예요? 다윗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기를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 견고히 서리라. 그렇게 약속해 주셨죠. 여러분 이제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죠. 아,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서, 이게 배터리가 없나? 잘 안 되네요 오늘. 자, 건져내서 다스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복과 통치. 그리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승리와 보호. 다윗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곰과 사자가 오면 어떻게 해요? 보호해냈다는 것이에요. 이기고 내가 이 백성을 보호해냈습니다. 원수의 손으로부터 건져내고 하나님의 법과 공의로 다스렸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승리와 보호, 아, 그것을 가장 잘 구현한 사람이 다윗 왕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의 왕위가 영원하리라 이렇게 약속해 주셨죠. 그것은 하나님의 왕 되심을 잘 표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왕 되심이 영원할 것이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의 왕 되심이 영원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지은 시편 뭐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하시나이다. 안위하시나이다. 이제 지팡이는 나를 보호하는 것이고 막대기는 원수를 물리치는 것이죠. 아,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왕권을 가장 잘 나타내준 왕이 다윗이었는데 다윗도 어땠습니까? 완전했나요? 불완전했나요? 불완전했잖아요. 다윗도 넘어지고 뭐 그랬잖아요. 뭐 인구조사도 하고. 그래서 다윗도 넘어졌는데, 그래서 다윗의 왕권은 어떻게 되냐면은 끝이 납니다. 이제 우리 지금 요새 열왕기상하를 보잖아요. 이제 곧 이번 주에는 이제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몇 주 지나면 이제 남유다도 망하게 돼요. 다윗의 왕권이 끝장나게 되죠. 그럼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된 것이냐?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하나님의 왕 되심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왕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혹시 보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미가서의 예언이죠. 너희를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다. 정복과 통치자 너희에게서 나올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이게 미가의 예언인데요. 미가가 한 가지를 더 예언합니다. 이거 그냥 넘겨줘야 되겠어요. 안 넘어가요. 자, 우리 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아멘. 자, 이 두 가지 예언을 보면은 뭐와 뭐예요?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이고, 이 두 번째 예언은 뭐가 나온다고요? 목자가 나온다는 것이죠. 다스리는 자는 정복과 통치고, 목자는 승리와 보호인 것이죠. 그래서 아, 정복과 통치, 그리고 그 결과 승리와 보호가 주어지는 이 하나님의 왕권을 가장 잘 실현할 왕, 진짜 왕이 오실 것이다. 인간 왕들은 보니까 다 엉터리예요. 우리 그리스도의 삼중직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만 선지자들 보니까 어때요? 거짓 선지자가 많았어요. 제사장들 어떻습니까? 엉터리 제사장들이 많아요. 왕들은 어떻습니까? 거의 다 엉터리였죠. 하나님의 왕 되심을 제대로 표현. 제일 대표적인 게 뭐예요? 사울이죠. 사울. 하나님의 왕 되심을 드러내지 못한 왕.
왕들도 보니까 다 이렇게 하나님의 왕되심을 잘 못 드러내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우리에게 잘 드러내줄 진짜 왕이 오시게 될 것이다. 그는 다스리는 자로 그리고 목자로 오시게 된다는 것이죠. 자, 넘겨봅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니까 내 말이 옳도다. 주님이 왕 되심을 말씀하셨죠. 주님이 왕으로 오시는데 이렇게 탁 멋있게 백마탄 왕으로 멋있게 오시질 않고 어떤 모습으로 오셨어요? 다음 거 보면은 예, 나귀 타고 오신 모습으로, 나귀 타고 오신 모습으로 주님이 오신 것이죠. 자, 나귀 타고 오시는 모습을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것이 있어요. 자, 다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그래서 이 세상의 왕들과 같이 백마를 타고 갑옷을 입고 이렇게 나타나질 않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시는데, 그가 이렇게 오시는 이유는 뭐예요? 그가 세상의 왕과는 다른 왕임을 증명하기 위함이에요. 주님은 어떤 왕이에요? 겸손의 왕이신 것이죠. 겸손의 왕. 공의를 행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라. 하나님의 왕권을 실현하는 진짜 왕, 겸손의 왕, 평화의 왕이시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왕이 오셔가지고 이제 왕의 법을 선포하는데 그 왕의 법이 어떤 것이에요? 이런 것이에요. 누구든지 내 오른편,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뭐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도 주고 쭉 나가서 뭐예요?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게 왕이 주는 법이에요. 이게 세상의 법과는 전혀 다른 것이죠. 이 겸손의 왕, 평화의 왕은 우리에게 오셔서 이런 법을 선포하셨어요. 오른편 뺨, 뺨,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죠, 오늘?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원수 사랑이 그게 말이 원수 사랑이지. 꼴도 보기 싫잖아요. 복수 안 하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근데 사랑하라니. 이게 이제 평화의 왕, 겸손의 왕, 우리의 왕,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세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진짜 왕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 이 왕의 직분을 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내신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주님이 어, 왕이 되셨는데 성경에 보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님이 가지셨다. 그는 왕으로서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모든 사람, 모든 만물 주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교회만 다스리시나요? 우주 만물을 다 다스리시나요? 우주 만물의 모든 권세를 주님이 다 가지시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어, 우리 지난번에 봤습니다마는 아람왕 벤하닷이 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신은 골짜기의 신, 산의 신인데 우리가 산골짜기 가서 싸워서 졌다는 것이에요. 평지로 나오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싸운 데가 이제 아벡 평지였잖아요. 하나님이 네가 나를 산의 신이라 하였느냐? 내가 평지에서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는 줄을 너로 알게 하리라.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게 되었었죠. 아, 오늘날 우리도 그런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신이에요. 교회에서는 왕이에요. 근데 세상에 가면 하나님이 쪽도 못 쓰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왕이 아니에요. 세상의 왕은 다른 거예요. 세상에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했다가는 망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세상에서는 힘을 못 쓴다고 생각해요. 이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 좀 힘을 쓰지, 교회 밖에 나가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안 돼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해야지. 뭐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하는 대로 해야지 하나님 말씀대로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여기서만 왕이에요. 여기서만. 여기 나가면은 하나님 더 이상 왕이 아니에요. 아무 힘도 못 쓰고 자기 백성 보호 못하고 승리 여부 그건 다 요 안에서 얘기지, 여기 벗어나면은 하나님 그렇게 못한다고 생각해요. 그럼 하나님이 나의 일터에서도 왕이 되실까요? 이게 좀 어려운 이야기죠. 우리 청년들 늘 직장들하고 고민하는 게 그거 아니에요? 직장의 상사의 말 안 들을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직장의 잘못된 관습 따를 수도 없고 안 따를 수도 없고, 도대체 누가 왕이냐, 이런 고민들을 이제 우리가 하게 되잖아요. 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주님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내가 자연까지 다스린다. 자연 만물 다스린다. 여러분, 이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죠. 아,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하시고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다는 것이요. 꾸짖었다는 표현이 되게 재밌는 표현이에요. 꾸짖었다. 왜 꾸짖었어요? 왕을 거스르기 때문이죠. 네, 꾸짖었다. 이게 왕으로서 왕을 거스리는 자에 대해서 책망했다는 거죠.
잔잔해졌다. 자, 주님은 이 물질적인 세계뿐만 아니라 영적인 세계도 다스리는 왕이실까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까지도 다스리고 내쫓으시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그 다음 말씀. 예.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자, 주님이 마귀를 쫓아내죠. 거라사의 광인이라든지 귀신 들린 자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죠. 군대 마귀 들린 자에게서 그 귀신을 쫓아내죠. 돼지떼에게 보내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때 그 어, 귀신이 뭐라고 하면서 나갑니까? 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때가 되지 않았는데 벌써 나를 멸하러 오셨나이까. 뭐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어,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처럼 주님과 마귀가 동등하게 대등하게 싸우는 것이 아니고 어, 주님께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허락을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주님이 마귀 권세 위에 있어서 마귀를 쫓아내시는 그런 장면이 이제 등장하게 돼요. 자, 그 다음 장면 봅시다. 그래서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믿는 자를 해할 점술이나 복술이 없다. 우리가 왕의, 가장 높으신 왕의 보호 아래에 있으면은 어, 귀신이나 아, 마귀가 우리를 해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것이죠. 해할 수가 없어요. 믿는 자를 해할 점술이나 복술이 전혀 없는 것이죠. 이, 이런 모습이 어디에 나오냐면은 그 발람 선지자 이야기에 나와요. 발람 선지자를 불러서 이제 저주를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저주가 나오지 않고 축복이 나옵니다. 네 번이나 같은 일이 반복되게 되죠. 그때 이 발람 선지자가 한 말 중에 이런 것이 있어요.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 백성은 아주 특별한 백성이어서 내가 점술이나 복술로 어떻게 해가 미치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꾀를 내죠. 근데 밖에서는 얘들을 해할 수가 없는데 스스로 망하게 할 수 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 주신 법을 스스로 어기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압 제사에 초청을 해서 우상숭배에 가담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게 하고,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스스로 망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원수들도 다 알고 있어요. 원수 다 알고 있어요. 우리를 어떻게 해야 할 수가 없어요. 우리를 어떻게, 어떻게 손댈 수가 없다고요. 만지지도 못하는 이라 그랬잖아요. 다만 방법은 있어요. 뭐냐면은 유혹해서, 미혹해서 스스로 하나님의 법을 떠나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러면 스스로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마귀가 뭐 우리에게 다가와서 나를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선악과를 뱀이 그냥 그 입에 쑤셔 넣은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따먹은 거예요. 자기가. 항상 그런 식이에요. 원수가 나를 어떻게 해야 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왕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감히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방법은 뭐냐면 우리 스스로 왕을 거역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우리 스스로 주님을 거역하도록 만들어서 스스로 저주를 받고 망하게 하는 것뿐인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만 두려워하면은 세상에 두려워할 것이 없다. 우리 그런 표현하잖아요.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모신 자는 어떤 점술이나 복술이나 귀신이나 마귀 이런 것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은 뭐예요? 나 자신을 두려워해야 돼요. 믿음 없는 나 자신을. 내가 또 주님을 거역할 것을 두려워해야 돼요. 그게 정말 무서운 것이에요. 마귀 그까짓 게 무서운 것이 아니고 그게 뭘 어떻게 나를 어떻게 하고 우리 가정을 어떻게 하고 우리 애들을 어떻게 하고 그런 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감히 만지지도 못한다 그랬어요. 다만 밖에서 어떻게 해요? 미혹하는 것이에요. 우리를 스스로 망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스스로 주님을 버리도록. 자, 이 시간 좀 한번 같이 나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주님 우리의 구원자이시면서 동시에 왕이 되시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요, 주님이 당신의 구원자이십니까? 그럼 다 아멘이라 그래요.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고 예수 내 구주 다 아멘이라 그래요. 근데 주님이 당신의 왕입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망설이는 것이죠. 나의 왕으로는 잘 못 받아들여요. 나의 왕이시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왕을 왕답게 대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순종하는 것이에요. 순종. 그래서 왕을 왕으로 대접하는 것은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우리 그 어, 왕으로 이제 등극하면 신하들이 쭉 나와서 충성맹세하잖아요. 왕은 내 하늘 위에 하늘이시니 내가 배반치 않고 충성을 바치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것이 좀 필요한 것이죠. 주님 나의 왕이십니다. 충성을 바치겠습니다. 그것이 필요한 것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구원받은 것은 좋아하고 기뻐하지만은 정작 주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우리 마음속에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내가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예, 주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지는 않더라. 자, 순종하기 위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이 있어요. 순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내가 왕 되고 싶은 마음을 버려야 돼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을 버려야 돼요. 모든 사람에게 그게 있거든요. 자기 부인은 뭐예요? 내가 너무너무 하고 싶고 해야 되는 이유가 백 가지, 천 가지지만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안 하는 것이에요. 그 한 가지 이유가 뭐냐면 나의 왕이신 주님이 원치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것 때문에 안 하는 것이에요. 내가 해야 될 이유가 백 가지, 천 가지예요. 또 너무너무 하고 싶고. 그렇지만 왕이 원치 않기 때문에 안 하는 것이에요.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무너무 하기 싫어요. 안 하고 싶은 이유가 백 가지, 천 가지예요. 한 가지 이유 때문에 하는 거예요. 뭐냐면 왕이 나에게 하라고 하신다는 거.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내가 합니다. 그걸 주님이 자기 부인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기 부인. 그게 왕을 왕으로 대접하는 것입니다. 자, 이 시간에 한번 좀 어, 서로 한번 나눠봅시다. 나는 주님을 왕으로 대접하는가? 내가 왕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가? 내가 앞으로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대접하려면 뭐부터 바꿔야 될까? 한번 주별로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잘 좀 나눠보셨어요? 자, 왕의 왕됨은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정복과 통치예요. 정복과 통치. 그래서 우리를 사탄의 나라에서 꺼내서, 애굽에서, 바로의 손에서 꺼내서 하나님 백성이 되게 했다는 것이죠.
바로가 다시 잡아갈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원수가 다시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빼내갈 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죠. 우리는 절대적으로 안전하다는 것이에요. 이게 첫 번째 우리가 주님을 왕으로 모신 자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는 왕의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전에 우리 아프리카 생수마을에 이동선 선교사님 나왔잖아요. 선교사님이 우물 파는 사역을 하는데 우물이 이제 깊은 곳에 물이 있으려면 주로 거기 뭐가 있냐면 큰 나무가 있다는 거예요. 큰 나무가 있어 그 밑에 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 이제 우물 파는 걸 하면은 그 동네 사람들이 이제 와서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보통 큰 나무는 뭐예요? 그런데 아프리카 이런 데 가면은 예, 예, 신이잖아요. 무슨 성황당이니 뭐 이게 나무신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여전히 그런 데는 이제 마을에 술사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저주를 한다는 거예요. 주문을. 그러면은 시름시름 앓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 저주를 받아서. 근데 이제 이 우물 파는 사역하는 이제 그 파는데 저주를 해도 저주가 안 먹히는 것이에요. 시름시름 앓기는커녕 우리 그때 봤잖아요. 건강하시잖아요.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더 예수신이 강하다 이러고 예수님께로 많이 돌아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원수의 어떤 뭐 주문이랄지 무슨 주술이랄지 그런 게 우리에게 전혀 아무 영향도 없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왕이신 하나님 아래에 있어요. 무슨 아홉 순이 뭐 꿈을 잘못 꿨느니 이런 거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그런 거에 아직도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뭐 이게 뭐 무섭고 두렵고 그건 내가 왕이신 주님 아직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주님의 완전한 보호 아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주님이 우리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신다 그래요. 그래서 나는 연약하지만 주님이 강하시기 때문에 마침내 결국 어떻게 해요? 우리는 다 승리하게 돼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마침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주의 백성들은 최후에는 전부 승리합니다. 왕이신 주님 아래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그 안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두려워하면은 그 외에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주님을 왕으로서 대우하고 그래서 순종하면서 정말 주님이 나의 왕이시다. 그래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도합시다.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우리 조별로 한번 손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손 한번 잡고 주님, 아, 우리에게 왕이신 주님을 함께 모신 한 형제 자매가 되게 해주셨는데 하나님 우리 안에 참 두려움이 아직도 조금씩 남아있습니다.
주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어떤 것도 주님의 손으로부터 나를 빼내지 못하고 공격하지 못하고 만지지도 못한다 했는데 내 안에 여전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이 주님 신뢰하고 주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를 다스리고 인도해 가신 승리와 보호를 확신하면서 살도록 도와주시고 이 왕이신 주님 앞에 우리의 충성을 바치면서 주님, 내가 정말 주님께 충성하겠습니다. 주님, 내 하늘 위에 하늘이십니다. 결코 주님을 배반치 않겠습니다. 주님, 나의 충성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